안녕, 테오야. 안녕. 테오 뭐해? 아빠랑 또 한번 걸어갔다 와봐. 아이고, 테오야, 네 아빠도 애기다. 아이스크림 먹고 있고. 자. 엄마 갖다 줄 거야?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엄마 누워서 쉴까? 엄마 계란 줄게. 계란 줄게. 계란 줄게. 계란 먹어요, 테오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테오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엄마 까줄게. 아니, 까줄게, 까줄게. 아니야, 아니. 오빠 이거 좀 까줄래? 하나만 까줘. 아니, 아니, 테오야. 식혜도 먹으려고? 차가운데? 아, 맛있다. 조금만 먹어봐. 아, 차고! 아, 차고! 그만 먹어. 아, 차고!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맛있어요. 아니야, 아니, 빼, 테오 빼지마, 빼지마, 빼지마. 빼지마. 이거 놔둬. 놔두고 테오 먹어. 아, 맛있어요. 그만 먹어. 아빠한테 가. 테오 아빠한테 가. 계란 줄까? 아니, 그만 먹어. 얘 좀 봐. 고개 쳐박고 먹어, 막 이제. 식혜에다 고개 쳐박고 먹어. 그만 먹어. 엄마가 이거 줄게. 계란 먹자.